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 기자입니다. 경상북도에서는요, 자연재난업무 담당 공무원 워크숍을 가졌다고 합니다. 경상북도는 칠 일부터 이틀간 대명리조트 청송에서 도 및 시군 자연재난업무 담당 공무원 칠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역량 강화를 위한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도와 시군 간 소통과 정보 교류를 확대하고 자연재난 선제 대응을 위한 전문성 제고를 통해 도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한다는 주안점을 두고 실시했습니다. 특히 자연재난 발생 시 대응 초기 단계부터 피해 조사를 비롯한 복구 계획 수립까지 재난에 철저히 대비하기 위한 행정안전부에서 풍수 대응 역량 강화 및 국가 재난복구 정책이란 주제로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현장에서 답을 찾기 위해 주왕산 주변 급경사지 위험지역과 재해 위험지구 공사 현장을 방문해 위험요인 해소 방안과 부실 시공 예방 대책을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울러 현재 추진 중인 재해예방사업에 대해 상반기 내 육십 퍼센트 이상 신속 집행으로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기로 하는 한편 삼백육십오 일 자연 재난 대응에 지쳐있는 심신을 달리기 위해 성인병과 근골격계 질환 예방을 위한 운동 처방 프로그램이라는 주제로 건강 케어 시간을 갖기도 했습니다. 김남일 경북도 도민안전실장은 이번 워크숍은 자연재난을 담당하는 공무원들 간 정보 교류를 통한 재난 업무 역량을 강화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며 한 발 앞선 선제적 재난 대응 체계 구축으로 재난 발생 시 도민의 인명과 재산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연 기자였습니다.